어때, 이거 수플레 먹음직스럽지? 오늘은 압구정로데오역에 있는 오사카에서 온 삼십 년 전통의 수플레 맛집 코코로미야. 이름부터가 벌써 귀염귀염해. 너무 귀여운 코코로미 캐릭터들이 입구에 즐비해 있었어. 아이스크림, 피스타치오, 딸기, 청포도 수플레 등 다양한 수플레 종류가 있었고 내 취향대로 고르는 재미가 딱이야. 작은 카와이한 코코로미 박스를 열어보니 짜잔! 딸기 수플레가 진짜 존맛이었어. 먹기가 아까울 정도였다니깐. 레몬 수플레도 생크림과의 조합이 존맛탱구리야. 예쁜 알바 언니가 정성스레 만들어주는 아이스크림도 고급진 맛에 사르르르 녹아 없어지는 게 아쉬웠어. 달지 않고 부드럽고 몽글한 식감이 사랑스러웠잖아. 오늘부터 수플레 디저트 매니아라고 선언할래. 수플레 좋아한다면 코코로미에 방문해봐요. 실망하지 않을 거예요.